안녕하세요. 현주예요. 요즘 코로나가 다시 극성을 부려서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그래서 오늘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전복죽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은 해녀 할망께서 알려주신 비법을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정말 보들보들한 전복죽이 만들어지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 전복은 미역, 다시마, 파래와 같은 해조류를 먹고 살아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피로회복에 큰 도움이 되고 우리 몸의 근육을 만들고 각종 호르몬과 효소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단백질의 함량이 높고 지방의 함유량이 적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참 착한 식재료예요. 전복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아르기닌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성분이에요. 성장 호르몬은 성장기 어린이의 발육을 촉진시키고 성인들에게는 노화의 진행을 늦춰주는 역할을 하니까 어른들에게도 꼭 필요한 호르몬이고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려면 먼저 살아있는 전복을 손질해야 돼요. 천일염을 대충 빻았어요. 거칠게 빻아서 한 숟가락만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러면 전복들이 이렇게 꿈틀꿈틀 되죠? 이때 용 솔을 이용해서 소금을 묻힌 다음에 이 앞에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양식 전복은 깨끗하기 때문에 두세 번 정도만 가볍게 헹궈줘도 깨끗하게 닦아지거든요. 전복을 살펴보면 이렇게 두꺼운 부분이랑 껍질이 얇은 부분이 있는데요. 껍질이 얇은 부분 쪽에 살이 껍질과 딱 붙어 있거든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떼낼 건데요. 숟가락은 가깝게 잡아주세요. 그래야 힘 전달이 잘 돼서 쉽게 떼낼 수 있어요. 바닥에 놓고 힘을 꽉 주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숟가락을 이렇게 해서 떼내세요.
마찬가지로 바닥에 놓고 전복을 껍질에서 떼어낸 모습이에요. 이제는 내장이랑 살을 갖다가 분리할 거예요. 살아있는 전복의 경우에는 이 내장을 모두 사용해도 돼요. 이 내장 부분에는 아르기닌 성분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아르기닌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성분이에요. 이렇게 내장이랑 살을 갖다가 별도로 분리하는 이유는요. 내장은 나중에 넣게 되면 좀 비린맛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먼저 내장은 잘게 다진 다음에 참기름에 달달 볶아서 죽을 만들 때 처음부터 넣고 할 거고요. 살은 오래 끓이게 되면 딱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살은 나중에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장이 생각보다 되게 단단해요, 껍질이요. 그러니까 내장 껍질을 잘 터트리셔가지고 좀 다져주실 거예요. 칼은 저희 시어머니께서 주신 건데요. 정말 이런 거 손질할 때 너무 잘 들어요. 저는 이 칼이 익숙해서 전복을 다듬을 때 이 작은 칼을 이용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칼 이용하셔도 되겠죠? 제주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오일장에 가셨을 때 하나 장만하세요. 그러면 생선을 다듬을 때라든지 돼지고기, 소고기 손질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다부져요, 칼이. 이렇게 다진 다음에는 담아주세요. 이제 전복을 손질할 거예요. 전복을 살펴보면 이렇게 검은색이 모여있는 부분 있잖아요. 검은색이 약간 타원형으로 생겼고요. 이쪽에는 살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쪽에 이렇게 주름이 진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전복의 입인데요. 여기에서 이빨을 갖다 빼주셔야 돼요. 지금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들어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저는 요거 버리는데요. 오랫동안 해녀하신 분들은 요것도 되게 쫄깃하다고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버릴게요. 이렇게 잘라서 제거하고 이게 바로 전복 이빨이에요. 여기 잘랐는데 이빨이 안 보여요. 이런 경우에는 뒤집어서 보시면 옆으로 살짝 이렇게 치우쳐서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요. 이게 전복 이빨들이에요. 이제 손질이 다 끝났으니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죽을 만들 냄비는 두꺼운 게 좋고요. 저는 압력밥솥을 이용하고 있어요. 가스불을 센 불로 하고요. 참기름을 4숟가락 넣을 거예요. 센 불에서 솥이 달궈지면 참기름을 넣고요. 이제 전복 내장을 넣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잠깐 불을 끄고 쌀 2컵을 불려놓은 거거든요. 2시간 동안 불린 쌀이에요. 이제 쌀을 넣고 쌀은 맵쌀을 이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찹쌀을 이용하면 찹쌀 특유의 향이 죽에 스며들어가지고 전복죽의 맛을 해치더라고요. 찹쌀 말고 일반 쌀인 맵쌀을 이용하세요. 볶아줄 건데요. 이렇게 일자로 된 넓은 주걱이 필요해요. 쌀이 좀 투명하게 될 때까지 볶아줄 거거든요. 이렇게 끓어오른 참기름에다가 내장을 먼저 넣어서 볶아서 냄새를 없애면 되게 고소한 맛이 진하고 비린 맛이 안 나는 죽이 만들어지거든요. 이 전복죽 만드는 방법은 해녀 할망 레시피예요. 자꾸 들러붙으면 쌀 담가놨던 물을 갖다 걸러놓은 거거든요. 조금씩 부어가면서 쌀 불릴 때 썼던 물이에요. 이 물을 따로 받아놨다가요. 이렇게 볶을 때 조금씩 이용하시면 돼요. 불은 여전히 센 불이고요.
이렇게 충분히 잘 볶아주면 약간 토랑토랑한 죽이 만들어지거든요. 좀 식감이 살아있는? 이렇게 초반에 잘 볶아줘야지 죽이 확 풀어지지 않는 씹힐 맛이 있는 죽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그냥 푹 퍼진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은 굳이 이런 과정 거치지 않고 밥으로 죽을 쓰는 게 낫겠죠. 식감이 좀 살아있는 죽을 원하시면 힘들더라도 이렇게 좀 볶는 과정이 필요해요. 옆에 많이 붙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 떨어지니까요. 이제 쌀알이 투명해졌어요. 저는 10분 정도 볶았거든요, 지금요. 이제 물을 부을 건데요. 이때 찬물을 넣으면 안 되고요. 이때부터는 팔팔 끓인 물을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포트에 물을 팔팔 끓여서 충분히 넣어주세요. 지금도 여전히 센 불이고요. 한번 끓어오를 때까지는 팔팔 끓여줄 거예요. 저는 죽을 쓸 때 물의 양을 별도로 계량하지 않거든요. 보통 맵쌀 한 컵당 물을 갖다가 7컵 쓰면 된다고 돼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 그게 좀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죽을 만들 때 물을 나중에 넣으면 안 된다는 거는 찬물을 붓게 되면 죽이 딱딱해지니까 그런 거거든요. 근데 끓여서 넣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죽의 농도를 보면서 끓였던 물을 갖다가 조금씩 넣어가면서 죽의 농도는 본인이 맞추면 되거든요. 이렇게 팔팔 끓였으면 이제 약불로 주실 거예요. 계속 저어주면서 끓여주는 거고요. 죽은 점도가 높아서 이렇게 팍팍 튀잖아요. 그러니까 잘 저어주셔야 되고요. 전기포트를 옆에다 놓고서 물을 끓여가면서 죽을 끓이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햅쌀의 경우에는 물의 양이 조금 적게 들어가고 묵은 쌀의 경우에는 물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맵쌀 한 컵당 물 7컵 그렇게 해서는 조금 맞추기가 어렵죠.
그리고 죽을 끓일 때는 좀 깊은 솥을 이용하는 게 열이 솥 안에 갇혀지면서 빠르게 죽이 익거든요. 그래서 속이 깊고 두꺼운 솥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전 해보니까 압력밥솥이 제일 좋더라고요. 전복에 살을 미리 넣어주면 질겨지니까 이따 넣을 거고요. 이제 물이 좀 부족하니까 더 넣을게요. 팔팔 끓인 물이에요. 이제 이 정도면 죽이 다 돼 보이는데요. 한번 맛을 볼게요. 식감이 살아있어요. 고소하고 정말 맛있네요. 지금 잠깐 불 끄고 죽의 농도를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죽의 농도가 이 정도예요. 이렇게요. 조금 되직하게 만들었거든요, 저는. 묽은 죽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팔팔 끓는 물을 조금 더 부어서 죽의 농도를 좀 묽게 만드시면 되겠죠? 취향껏 만드시면 돼요, 농도는요. 이제 가장 중요한 전복 넣는 일이 남았어요. 전복을 넣고 쌀 2컵이랑 전복 500g으로 만든 전복죽은 성인 4명 정도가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이제 끄면 되고요. 전복을 넣고 한 30초 정도만 뒤적이시면 돼요. 오래 하시지 말고요. 솥이 충분히 뜨겁기 때문에 잔열로 충분히 보들보들하게 익거든요. 이제 간을 맞출 건데요. 간을 맞출 때 포인트가 바로 맛소금이에요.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맛이 확 살아나거든요. 여러분도 해녀 할망의 비법을 이용해서 전복죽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맛있는 전복 드시고 여러분 모두 면역력 챙겨서 건강 지키시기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